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샤 전문가 홍영식입니다. 오늘은 조직활동에 대해서 어떻게 채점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활동이라는 것은 Organizational Activity 해서 어떻게 잘 조직화하는가, 반응을 서로 연관시켜서 조직화하는가를 채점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전체 반응을 봤을 때 모든 10개의 카드에서 W 전체 반응을 보았을 때는 채점을 합니다. 그 채점은 각 표가 나와 있으니까 표에 따라서 채점을 하면 됩니다. 표를 보여드릴게요. 1번 카드에 W 전체를 봤을 때는 1.0의 점수를 줍니다. 여기서 W 전체를 봤을 때 채점을 하는데 이 조직하기 때문에 어떨 때 채점을 줘야 되냐면 형태를 보았을 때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형태를 보지 않은 그럴 때는 채점을 하지 않겠죠. 그러면은 발달질에서 우리가 플러스 V 플러스 O V 중에서 여기서 형태가 없는 것은 V, 형태가 없는 것은 채점하지 않기 때문에 V를 빼고 나머지는 다 이 1.0의 점수를 주게 됩니다. 2번 카드에서도 마찬가지. W 전체를 봤을 때 2번 카드는 4.5점을 줍니다. 이렇게 카드별로 이제 보면서 3번 카드는 전체를 봤을 때 5.5, 4번 카드는 2.0, 5번 카드는 1.0, 6번 카드는 2.5, 7번 카드는 2.5, 8번 카드 4.5, 9번 카드 5.5, 10번 카드 5.5. 왜 이렇게 카드별로 이렇게 점수가 다를까요? 그것은 점수가 높은 점수일수록 전체가 조직화되어서 보지 않으면은 볼 수 없다고 채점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전체는 그렇게 봤어요. 두 번째는 인접과 비인접이 있어요. 인접은 뭐냐면 두 개의 한 카드에서 사물을 두 개를 보았다고 가정했을 때 그 두 개를 본 카드에서 서로 인접해 있는 그런 반응끼리 연관되어 있을 때, 관계, 의미를 가질 때의 인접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카드가 떨어져 있을 때, 떨어져 있고 서로 연관되어 있을 때는 비인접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접 반응했을 때는 점수, 비인접 반응에서의 점수는 다르게 줍니다. 그러면은 어떤 것을 이야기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2번 카드에서 곰 두 마리가 싸우고 있어요. 그리고 싸우면서 피가 흐르고 있어요 했을 때 그 카드에 2번 카드에 보면은 D1이 곰 두 마리가 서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림이 붙어 있어요. 이럴 때 붙어 있고 싸우기 때문에 서로 연관성이 있죠. 이럴 때를 인접합니다. 인접으로 채점을 합니다. 그리고 7번 카드에서 두 사람이 떨어져 있어요. 왼쪽에도 한 사람이 있고 오른쪽에 한 사람인데 막 지금 말다툼하면서 소리치면서 서로 소리치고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는 두 대상이 같은 카드에 그림이 있지만 두 대상이 떨어져서 서로 어떻게 싸우고 있다든가 말다툼을 하고 있다든가 서로 연관된 일을 할 때에 이럴 때 점수를 줍니다. 그러면 비인접 점수를 줍니다. 비인접 점수는 인접 점수와 다르겠죠. 그럼 어디서 알 수 있을까요? 표에서 찾아보셔야 돼요. 표를 모든 로샤 책에는 인접과 비인접 점수 G, A, G, D로 표시하는데 여기에 인접, 비인접 점수가 체크하고 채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표를 보고 점수를 매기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백 반응이 있어요. S. 이제 카드를 보시면은 중간에 비어 있는 부분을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공백이 채점을 하는데 S를 치면 이것은 그냥 공백만 보면 채점을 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 공백이 동물의 눈이에요. 이렇게 채점을 한다든가 이 1번 카드에서 중간에 뚫린 것이 가면인데 가면이 얼굴 부분인데 눈이라든가 입이라든가 이렇게 공백이 얼굴의 한 부분으로서 연관해서 보았을 때 S 점수, 스페이스 점수를 줍니다. 이 space S 점수는 각 카드마다 또 다르게 점수를 주게 되겠죠. 이것은 인지활동을 할 때 얼마나 복잡한 것, 또 복잡한 것을 보는지, 조직화해서 보는지를 나타내주는 그런 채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 개를 봤어요. 1번 카드에서 전체를 보고 1.0, 인접, 1번 카드는 붙어 있으니까 인접을 봤어요. 그러면은 4.0, 또 스페이스 공백을 봤어요. 3.5. 그럼 이거 다 점수 채점하냐? 그렇지 않아요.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 여기서 인접 4.0만 기록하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조직 활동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점수가 나올지라도 한 카드에서는 한 점수만 줘야 됩니다. 그럼 어떤 점수를 주느냐? 그 중에서 채점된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인 높은 점수 한 가지만 채점해서 주면 됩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조직화 활동이기 때문에 형태가 없을 때는 채점하면 안 돼요. 형태가 없는 것은 어떨 때이냐 하면은 C, 칼라만 봤다. 뭐 파란색, 빨간색 이런 파란 하늘 뭐 이렇게 칼라를 봤는데 어떤 형태가 없어요. 또 C, 프라이, 무채색의 형태 없이 봤을 때. 다음에 T, T가 뭐죠? 재질이죠. 재질만 봤어요. 끈적끈적한, 차가운, 부드러운 뭐 이런 형태가 없이 재질만 봤다든가, V, 차원에서도 마찬가지. 형태가 없이 봤을 때 Y, 음영 확산에서도 형태가 없이 채점된 것은 이럴 때 G 점수를 주지 않습니다. 왜요? 조직화기 때문에. 조직화는 형태가 없는 것이 조직화되지가 않기 때문에 점수를 주지 않습니다. 만약에 두 가지 반응을 했을 때 한 가지라도 형태가 있을 때만 이 조직화 점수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조직화 점수는 가장 높은 것을 주고 표를 찾아보셔야 돼요. 표에서 점수를 찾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조직화 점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